네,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입니다. 오늘은 노벨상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나라살림 얘기하는데 웬 갑자기 뜬금없이 노벨상이냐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나라살림이라고 하는 게 일종의 경제학이잖아요. 왜 그러냐면 돈으로 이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다만 그 결정이 기업들하고 달라서 이윤을 남기는 데 있지 않기 때문에, 남기는 데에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르게 보는 거죠. 그런데 이 경제라고 하는 부분을 지금 어떤 이론이라든가 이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계속 흐름이 있어요. 그 흐름을 알 수 있는 게 노벨상을 누가 받았는가를 보면 경제학의 주류가 누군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야하고 흐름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에 따라 경제 정책이 진행이 되고요. 그게 나라 살림, 재정 운용의 핵심이 됩니다. 이 노벨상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얘기하는 건 너무 긴 얘기고요. 70년대부터 한번 짚어보려고 해요. 70년에 상을 받은 사람이 폴 세뮤얼슨입니다. 예전에 경제학 공부하신 분들은 이분의 세뮤얼슨의 경제학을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거하고 조순경제학, 이게 이제 가장 큰 거였는데요. 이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케인즈주의, 뭐 이것의 그 대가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쭉 상을 받습니다. 71년, 70 쭉. 그래서 뭐 주로 경제 성장, 뭐 균형, 복지 뭐 이런 걸 하고, 그래서 73년이나 75년에는 러시아 출신이나 러시아 사람조차도 노벨상을 받게 돼요. 뭐 바실리 레온티에프라고 해가지고 주기적인 공황 뭐 이런 걸 얘기하는 사람도 받고 그래요. 정부의 역할을 중요하게 여기는 경제학이 주류였던 세상이었던 거죠. 그런데 76년에 갑자기 뜬금없이 밀턴 프리드먼이라는 사람이 상을 받습니다. 제가 TV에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밀턴 프리드먼이 상을 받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사회자가 어떻게 사셨어요? 그러니까, 아, 제가 그 전까지는 거의 비주류 아웃사이더 취급을 받아가지고 왕따였죠. 고향이 오스트리아 비인인데 빈에 낙향해가지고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76년에 이 사람한테 노벨상을 진 이유가 뭐냐면, 70년대 초반에 오일 쇼크 일어나고 막 이러면서, 그리고 뭔가 한계에 다다른 거예요. 케인즈 중심의 국가 역할을 중요하게 여겼던 사회경제 체제가 관료제가 너무 이제 심해지면서 문제가 생긴 건 틀림없죠. 그러면서 그때 그 관료제를 비판하고 자유주의 경제학을 얘기하던 프리드먼이 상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 있는 현실이 옛날에도 원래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었던 거예요. 변화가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신자유주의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여하튼 76년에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그때까지 정치는 뒤따라가면서 카터가 집권을 해요. 카터는 좀 서로 안 맞죠. 그러면서 이제 80년에 레이건이 집권을 하고, 그 전해인 79년에 대처가 집권합니다. 대처가 책을 흔들면서 바로 이거다라고 얘기한 게 밀턴 프리드먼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이 영향을 끼쳐서 시카고 학파도 생기고 여러 가지 이제 시장을 중심으로 하는 신자유주의의 이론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80년대에 이제 막 불이 붙죠. 그러면서 이제 레이건과 대처가 정치에서 그 역할을 하면서 신자유주의로 이제 흘러가요.
80년대 내내 문제가 많았었는데 신자유주의라는 게, 근데 대부분 영국은 포클랜드 전쟁으로 그걸 돌파하고 미국도 사실은 위기에 몰렸죠. 소련하고 이제 체제 경쟁을 하면서. 근데 이제 막대한 빚을 지게 되면서 이제 레이건이 버텼는데 최근에 경제신문에 나온 거 보니까 무당 경제학이라고 하더라고요. 미신 경제학이다. 레이건이 했던 게 낙수 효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래퍼 곡선이라고 해가지고 세금을 적게 거두면 경제가 성장한다 뭐 이런 논리를 펴는 거예요. 너무 어려운 얘기인가요? 근데 아무튼 <laughs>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있다는 거 정도만 알고 계시는데, 근데 이게 신자유주의가 별거 아니었구나 아니면 문제가 많구나 하고 몰락하려고 하는 순간 뭐가 일어나냐면 소련의 몰락, 동구권의 몰락이 있었던 거예요. 갑자기 시장의 규모가 확 두 배로 커지면서 국제무역, 개방경제 이런 게 이제 중심이 되면서 90년대에 미국 같은 경우에 뭐 클린턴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신자유주의 막 이런 게 퍼지면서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사람들이 80년대에도 미시경제, 90년대에도 미시경제 중심의 경제학자들이 주로 노벨 경제학상을 받습니다. 참고로 미시경제는요, 시장과 공급과 수요 중심으로 하는 이제 작은 미시를 다루는 거고요. 케인즈가 등장하면서 거시경제학이라는 말이 생겼어요. 국가 전체, 국가 간의 재정 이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됐는데 다시 이제 신자유주의로 오면서 미시 중심이 된 거죠. 어차피 시장이 다 해결해 줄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이 이제 있었던 거기 때문이에요. 그러다가 이게 이제 98년 넘어가면서부터 뭐가 생깁니까? 금융위기가 생기는 거예요. 1차 환율 위기가 생겼어요. 태국이라든가 한국도 IMF 외환위기를 겪잖아요. 생기면서 98년에 아마르티아 센이라고 하는 인도 출신의 그 경제학자가 후생경제학이라는 걸로 노벨상을 받아요. 우리가 한 20년, 25년 이렇게 신자유주의 오면서 간과한 게 있었구나. 이게 좀 문제가 있구나. 그리고 이제 금융 중심의 신자유주의는 좀 문제가 있구나. 그래가지고 상을 받게 되면서 2001년도에 조지프 스티글리츠라고 해서 GDP라는 거에 대해서 비판을 제기하는 분들 상을 받게 되고요. 이게 2008년이 되면 폴 크루그먼까지 상을 받습니다. 이제 다시 케인즈, 물론 완전히 케인즈는 아닌데 다시 이제 어떻게 보면 국가 중심의 경제 시스템을 좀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상을 받아요. 2008년, 9년에 미국의 금융위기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급격하게 더 이제 흐름이 바뀌면서 2010년대를 넘어오면서부터는 굉장히 좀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빈곤과 후생, 뭐 행동경제학, 새로 시작한 거라면 넛지 때문에 행동경제학이 좀 등장을 하긴 했어요. 그러면서 2019년에는 바네르지라는 사람, 뒤플로라는 사람, 기본소득을, 빈곤 문제를 연구하면서 기본소득을 찬성한다 반대한다는 건 아니고 일단 기본소득이라는 제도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전제를 가지고 공부했던 사람들이 상을 받아요. 그러면서 이제 흐름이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더 깊게 넘어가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오늘 드린 이유는 뭐냐면 시대를 앞서가는 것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근데 시대에 맞춰가기라도 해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근데 시대에 뒤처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자꾸 20대 때 생각했던 생각을 계속 하는 거예요. 20대 때 공부한 거를 더 업그레이드 하지 않고 전문가들도 관료들도 계속 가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확 바뀌고 있는데, 예를 들어 신재생 에너지다 그러면 이미 뭐 독일 같은 나라는 신재생 에너지가 25%를 차지하기도 하고요. 영국 같은 나라는 몇 주 전에는 화력 발전소가 한 군데도 운영되지 않았던 그런 날도 있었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있는데 우리는 계속 패러다임 문제, 변화, 혁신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이 사실은 공부를 게을리해서 그런 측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또 한편은 기득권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는, 그걸로 좀 경제적 이익을 받고 계신 분들이 그런 게 아닌가라는 우려, 의혹을 저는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시대에 뒤떨어지지 말자. 최소한 시대에 좀 바짝 뒤쫓아가 가기만이라도 하자. 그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